네, 안녕하세요. 영화 좀비딸을 연출한 필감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수지 롯데시네마는 저에게 굉장히 각별한 극장입니다. 제가 수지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이 롯데시네마를 거의 주마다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롯데시네마에서 또 저희가 열심히 만든 영화를 보여드리게 돼서 아, 정말 더 각별히 어, 설레고 떨리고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아, 예. 역시 수지분들이라 더 반응이 <laughs> 뜨거운 것 같습니다. 네, 아, 저희 좀비딸 자, 작년 여름부터 정말 어, 진심을 다해서 열심히 어, 그리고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그 즐거운 에너지가 여러분께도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남은 여름도 저희 좀비딸로 만든 행복한 추억과 함께 좋은 시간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정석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어, 무대 인사를 계속 돌고 있는데 어, 가는 곳마다 객석이 꽉 차 있어서 저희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아, 여러분 너무 감, 저희를 행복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린이 친구들도 간혹가다 이렇게 막 보이거든요. 예, 저희 영화가 어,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세대를 넘나들면서 저 경호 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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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대 인사 좀 하고 안 될까요? 예. 어, 어, 세대를 넘나들 수 있는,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영화가 저희 영화 좀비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어, 사랑해 주시는 거 아닌가. 그래서 덕분에 저희 영화가 어제부로 삼백만 관객을 돌파했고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희 영화 더 흥할 수 있도록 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신 만큼 또 주위 분들한테 좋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좀비딸에서 좀비딸을 맡고 있는 수아 역의 최유리입니다. 어, 오늘 일요일 황금 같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 영화를 보기 위해서 시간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오늘 여러분을 이렇게 마주 뵙고 있는 게 정말 신나고 누구보다도 기쁜 것 같아요. 저희 영화 재밌으셨죠? 네, 한 번 더 듣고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재밌었다, 즐거웠다 이라는 말 한마디를 위해서 저는 배우라는 직업을 또 하고 열심히 또 행복하게 촬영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누구보다도 보람차고 행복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이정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일요일 날 이렇게 인스타 아니, 저희가 남해에서 지난 여름부터 찍는 동안에 이 팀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았고, 뭐 조단역 할 거 없이 주인공도 할 거 없이 다 한 팀이 돼서 정말 열심히 만들었고요. 또 그 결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늘 생각합니다. 여러분 관객분들이야말로 저희 영화의 넘버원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미모 담당하고 있는 윤경호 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박수 소리 혹시 못 들으셨을까봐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좀비딸에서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토르 역할의 윤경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이렇게 웃는 모습으로 환영해 주시고 영화 재미, 예, 그러니까 막 또 이렇게 뭐라고 또 얘기해 주시고 저도 너무 감사해서 막 가까이 가게 되네요. 아, 가까이 가게 되고 이렇게 뭘 또 이렇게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이런 옷도 써보라고 해주시고 제가 올해 마흔여섯인데요. 그래도 여러분들 덕분에 이런 것도 써보게 됩니다. 진짜 여러분들 덕분에 삼백만을 저희가 달성을 했고요. 오늘도 이렇게 또 가득 메워주셔서 삼백만 첫 번째, 삼백만 두 번째 이렇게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네, 잘생겼다는 얘기, 예, 잘 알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영화에 대한 감사 인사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보니까 제 개인 팬미팅 같은데 저의 정말 오래된 팬이 오랜만에 여기 왔어요. 야, 진짜 얼마만이냐, 민정아. 우리 나중에 갈 거지, 그지? 알아, 알아, 알아. 고마워. 아, 하여튼 정말 여러분들 즐거우셨던 만큼 어, 좋은 추억 안고 돌아가셨으면 좋겠고, 아, 실제로 배우들 보니까 신기하고 재밌다 이런 자랑도 좀 주변에 하시면서 어, 좀비딸 봤니? 이런 좀비딸 봐라, 너무 재밌다, 같이 보면 더 재밌다, 이런 얘기도 많이 많이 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주실 거죠? 네, 에스엔에스에도 많이 올려주실 거죠? 네. 에스엔에스 올릴 때는 해시태그 윤경호 잘생겼다 잊지 마시고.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말은 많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작은 선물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추러스 키링입니다. 네, 저희가 숫자가 넉넉하지 못해서 지금부터 간단한 퀴즈를 내서 맞추신 분께 드릴 건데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손을 번쩍 드시고 에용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어, 문제를 내야 되는데, 아, 진짜 너무 반가운 팬을 오랜만에 만나서 제 공연 연극할 때부터 오래된 팬인 저 민, 민정이한테 주고 싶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저는 퀴즈 말고 자석으로 드리겠습니다. D의 십삼 번?
D열의 십삼 번. 어떤 분이실까요? 어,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네, 저는 문제를 내드리겠습니다. 제가 극 중에서 좀비던 시절에 첫 번째로 한 말은 추러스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했던 말은 무엇일까요? 네, 저기 맨 뒷자리에 계신 여성분이요. 검은색 티셔츠 입으신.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저도 짧은 퀴즈 낼게요. 어, 저희 영화 좀비 바이러스가 이제 어, 창궐해서 우리 딸 수아가 어, 그 바이러스 걸리잖아요. 근데 그 좀비 바이러스 정식 명칭은? 아, 예, 예. 저기 있습니다. 예. 뭐죠? 네? 아, 바로 정답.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아, 저희 수아가 이 주차장에서 어떤 꼬마에게 물리죠. 그 꼬마한테 너 뭐야? 했을 때 그 꼬마가 뭐라고 할까요? 네, 이거는 연기까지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줄무늬, 네네, 여성분. 뭐라고요? 정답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퀴즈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 같이 인사를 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시고요. 내년에 좀비딸 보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